한국어 시험 준비반이 다 끝나서 매우 한산해진 저희 학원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대사관 행사에 갔다 와서 옷도 이렇게 쫙 빼입고 어제 머리도 잘랐어요. 다음 주부터는 외부 협력 콘텐츠 많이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오늘은 그냥 저희 직원들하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백신 접종자만 이렇게 수강을 받아서 백신 카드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현금으로 내는 사람들도 있지만 은행 계좌로도 많이 돈을 내서 이렇게 에이비에이 계좌도 이렇게 해놓습니다. 네, 원격 상담은 보통 이렇게 아이패드로 하거든요. 페이스북 페이지. 아이패드가 수명이 다 돼가지고 얼마 전에 중고를 백오십 달러에 샀어요. 아이패드 트마이는 어다이때 다으로에
ចាលោកគ្រូអត់អីទេ
꽈쏘 왜 아이다이
គាត់សួរថ្នាក់មូលដ្ឋាន ចារៀនផ្ទាល់
바 바. 시나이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게스과 시나이 씨랑 게스워타 떠나는. <laughs>
បាត់មុខយូរ
네, 제가 영상에서 얘기는 안 했지만 어, 칠월 달에 코로나에 감염이 됐었어요. 카이프람 뻘매네?
ចាលោកគ្រូពាក់កណ្ដាលខែប្រាំពីរដូចជា ថ្ងៃទីដប់
어, 그때 시나이 씨가 코로나 걸려서 저희 직원들 모두 다 자가 격리를 했었죠. 짜딸라이사 링링 클론 베누 <laughs> 쪼크로사 출렁다에
អត់មកផ្ទះកើតតែម្នាក់ឯងសូម្បីតែកូនក៏អត់ឆ្លងដែរអត់កើត អត់កើតផងកើត តែម្នាក់ឯងកើតហើយឡើងភ័យ
챙라이 어 하이깔능 아카라 양마이타에
កាលនោះដូចជាគ្រាន់តែអស់កម្លាំងហើយចង់គេអញ្ចឹងណាដូចជាអត់មានឈឺអីផងទៅដល់គេ ឲ្យគេញ៉ាំថ្នាំតិចតួចញ៉ាំបាយតែប៉ុណ្ណា
음 깔능 짝박상 뿐만 륵 뿐만.
លើកទីពីរហើយ
음, 그래서 그런가요? 네, 다행이죠. 증상이 없었다면은. 캄보디아 학생들은 저기서 상담하고, 네, 한국인 학생들은 여기서 하거나 아니면 안쪽에 있는 원장실에서 합니다. 네, 저희 학원에서 가장 구석진 곳에 네, 제 사무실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보라 어디 갔지?
គាត់ទៅ មីសបោ
<laughs> 라타씨 잘 지내요?
បាទអត់អីបងសុខសប្បាយ
마, 어제 아파서 안 나왔는데? 츠아이는?
ពុលចំណីញ៉ាំត្រីសមុទ្រពុល ខ្យល់ក្អួតឈឺក្បាលវិលមុខ
음. 한국인들은 바다 생선에 익숙하고 민물 생선을 먹으면은 탈이 나는데 거꾸로 캄보디아 사람들은 바다 생선을 먹으면은 이렇게 탈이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ណែច្រើនតា
로아쌤 냠 트라이 썸몬 뽀롯.
អត់ដែលពុលត្រីទេតែខ្ញុំធ្លាប់ពុលក្តាមពេលញ៉ាំបុកល្ហុង
오. 썩서바이테.
ចាសុខឥឡូវទំនេរវិញហើយអត់មានអី
하이 보라쌤. 네. <laughs> 주인공이라고? 아까 시나잇 인터뷰했었어요. 코로나 걸렸을 때 어땠냐고. 시나잇은 칠월에 걸렸고.
시월 말.
그죠. 그래서 시월 말부터 십일월 말까지 치료하고 격리하라고 했는데 다 난 거죠? 괜찮죠?
네, 괜찮아요.
음. 빼민 코로나 아까라 양마이타이?
음,មុនដំបូងឈឺកតបមកដាសាយតបមកក្អក ប៉ុណ្ណា
어. 숨 쉬는 거는 괜찮았어요?
ពិបាកពេលយប់ពេលគេង
아. 그리고 냄새 안 나요, 진짜?
អត់រងខ្ញុំអត់អីហងញ៉ាំ បានធម្មតាហិតក្លិនបានធម្មតា
아. 사람마다 다른가 보구나.
ណែ
음. 시나에 씨는 시설 격리를 했는데 보라 씨는 재택 치료했죠, 집에서.
ចា
어. 섭트나이니 코비드 깨어서 짜똑 통은 통으면에.
ចាធម្មតាព្រោះអីដូចគាត់ចឹងគាត់ឈឺតិចតិចចឹងព្យាបាលនៅផ្ទះបានខ្លួនឯងគេ ព្យាបាលច្រើនដែរហ្នឹងលោកគ្រូ
어.
តាមអីទិញតាមរដ្ឋាភិបាលគេចេញអាវិធានការអាក្រដាស គេមក
음. 그렇죠.
ស្រួលដែរតែនៅតែការពារចឹងមិនមែនថានេះទេណាមិនមែនថាយើងចង់កើតទេណាអត់កើតទេ
네, 잠시 자랑을 좀 할게요. 제가 대사관에서 한류 서포터스로 사 개월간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당당하게 일 등을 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무슬림. <laughs> 선생님 파티 할래요, 선생님?
파티?
네.
파티 좋죠? 어.
네.
어, 안 그래도 제가 다음 주에 협찬받은 곳이 있어요.
설마 삼겹살은 아니지요?
<laughs> 설마 삼겹살은 아니죠? 우리 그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잖아.
네.
별로예요?
គេសួរអញ្ចឹងក៏វិញ
일 차는 삼겹살, 이 차는 치맥.
와, 교과서 이 지문 다 외우고 있다. 역시 선생님들이니까.
បាទ
또 한고래 토마이.
ទៅហាងកូរ៉េថ្មីមើលស្អីគេ
មើលមើលស្រីថ្មី
មើលស្រីស្អាតអី
ហាងថ្មី
아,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왜 이런 말이 나오지?
បរ
ទៅមើលប៊ីប៊ីមបាប់ថ្មី
ទៅហាងថ្មីនៅម្ដុំណាដែរ បង
벙갱콩.
អូឆ្ងាយមែន
자, 두 분이서 이 회화를 읽어주시면서 분량을 채워주세요. <laughs> 네.
ខ្ញុំអានហ្មងណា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회식하자고 한 거 모두 기억하시지요? 한 명도 빠짐없이 참석하는 겁니다.
설마 오늘도 삼겹살은 아니지요?
<laughs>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삼겹살집으로 정했는데 별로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대신 이 차는 치킨 먹으러 가요. 날도 더운데 시원한 맥주에 치킨 좋잖아요.
당연하지요. 좋습니다. 그럼 일 차는 삼겹살, 이 차는 치맥입니다. 오늘 배 터지게 먹어봅시다.
네, 모처럼 고생했겠네요.
어. 네, 이게 외국인들이 한국의 근로자로 일하러 가기 전에 배우는 책인데요. 이렇게 회식 관련된 내용들도 있어요. 이 차에 가다. <laughs>
오, 민수, 한잔 하다. 한잔 할래요?
우리는 학원이어서 보통 그냥 여기서 이렇게 시켜 먹는 게 많은데 갑자기 궁금하네요. 캄보디아 회식 문화? 아, 다들 한국 회사에서만 일해봤구나.
음.
그럼 한국 회사에서는 어땠어요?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마셨습니다는 로아 씨도 많이 마셨습니다.
네, 네, 저도. <laughs>ខ្ញុំចេះផឹកដោយសារក្រុមហ៊ុនហ្នឹង
아이고. 저 라타 씨, ក្រុមហ៊ុនខ្មែរ 머페ខ្មែរ 양마이따.
បាទ
និយាយមែន
ពេលជួបជុំគ្នាញ៉ាំបៀ
មើលធ្វើជួបជុំគ្នាអញធ្វើនិយាយរឿងការងារ
អេផឹកហើយអ៊ីឆាអានអាន អានអស អានអស
អ៊ីឆាទៅ បាន អូវាច្រើនខ្មែរចូលចិត្តទៅខារ៉ាអូខេ
네, 그죠. 그래서 뭐 여기 밤문화는 맥주, 가라오케 그거겠네.
តមកស្ប៉ា
네, 이게 저희 직원들 휴가 신청해 놓은 겁니다. 로아 씨는 십이월 십일, 라타 씨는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 보라도 삼십일, 삼십일일.
ចង់ទៅមណ្ឌលគិរី
អូ ឆ្ងាយ
오.
ទៅជាមួយមិត្តភក្តិ
몬돌끼리는 캄보디아 동부 산지인데요. 아, 캄보디아 십오 년 넘게 지낸 저도 안 가봤어요. 몬돌끼리 가봤어요, 보라쌤?
네, 가봤어요.
그래요? 얘기해주세요.
ស្អាតភ្នំមានប៊ូស្រែ
어, 폭포.
네.
그쵸.
ហើយភ្នំ
보라씨는 이번에 신청한 휴가 때 어디 가는데요?
고향
បូរ៉ាធ្លាប់ស្លៀកអាអីគេឯសន្តានជនជាតិ ភាគតិចហ៎
អូអត់ ហ៊ានហង
아, 보라쌤! 페이스북에 사진 올리는 거 보면 옷 되게 예쁘게 입고 다니던데.
អីគេបូរ៉ាគាត់ស៊ីកាមេរ៉ា
ខ្ញុំគិតថាខ្ញុំអត់ហងមិត្តភក្តិខ្ញុំថាចេះនៅក្រៅរៀងគ្រាន់បើពេលចូលកាមេរ៉ាដូចឈួតអញ្ចឹង
<laughs> 축구옷까지는 아닌데.
មែនតាអត់សូវទេអត់សូវអត់សូវចេះ post
어,
ចា
វាទៅឆ្កងឆ្កង
សា ជីនប៉អីគេលោកស៊ីកាមេរ៉ា អឺ
네. 사진빨 잘 받아요.
បើ
로아 씨가 사진빨, 화면빨 잘 받아요.
អត់ចា អត់
아닌가? 음.
ស្អាតទាំងនៅក្រៅទាំងនៅក្នុង ខ្ញុំក្នុងកាមេរ៉ាឈួតចាប់មានសួរតែសបោខ្ញុំវិញ
음.
បង
ឆែធ្វើស៊ីនៅ
아, 그 광견병 주사요?
នៅ កែទូ ស៊ី
주사 몇 번 맞아야 되지?
한 달 한 번.
មួយខែចាក់ ម្ដង
한 달 한 번?
어, 지금 하나 맞은 거예요? 음.
ឈឺ
គេចេញលុយហើយអត់
ហើយ
ម្ចាស់ឆ្កែឲ្យហ៎អូ
យើងជួយម្ចាស់ឆ្កែមែន
គេចង់បានកូនឆ្កែ
자, 우리 <laughs> 직원들 조금씩 조금씩 출연료 챙겨줘요. 네. 누구지? 괜찮나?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나 한인회 행사 갔다 왔는데 그거
나 카메라 켜져 있어.
정명규 회장님이 나눠 드시라고
오. 와.
빵?
해놨어. 빵, 빵.
어.
어, 고마워. 이렇게 또 생각해서 갖다 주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
그래.
오늘 상 탔더라.
나?
어.
아이, 뭐, 당근이지.
상 탔어요? 상금 받았어요?
<laughs> 아, 다 한턱 쏘네. 여기도 그렇고.
우리 써야지.
어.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자, 우리 다시 인사. 안녕. 보라, 다 나은 거 맞아요?
뭐라? 멍파이네.
អត់ទេអានោះមានក្អកអានេះច្រមុះសុទ្ធហ្នឹងអត់ តាក់ទងទេឆវលេអា
어.
ចាំ
អាលាក់ស៊ីអ៊ីសូសូ។
역시 써서 그래요.